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가정용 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 tj미디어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봉투에 이렇게 들어있게 됩니다. 자, 한번 제가 한번 열어서 신곡 인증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봉투를 열게 되면 tj미디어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뒷면을 보시면 신곡 인증권 사용 안내하고 이렇게 인증번호가 있습니다. 이 인증 스크래치를 벗긴 후 인증번호를 스마트폰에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스크래치를 벗겨내고 스마트폰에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 신곡 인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신곡 인증권은 써있는 대로 tj미디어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입니다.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 티케이알 삼백오십오, 티케이알 삼백육십, 티케이알 삼백육십오 이렇게 이 세 가지 tj미디어 가정용 노래 반주기의 신곡 인증권입니다. 우리 그냥 업소용 반주기와 헷갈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 오늘 tj미디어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tj미디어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 구입을 원하시는 분 계시다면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노래방 정보센터에서도 tj미디어 가정용노래반주기 신곡 인증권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전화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